네, 바로 이어서 호뢰관 전투 영상을 찍어 볼 텐데요. 제가 그 저번 홍건의 난 영상을 한번 봤는데 제 목소리에 가려져서 그 나레이션하고 그 플레이어블 장수들의 목소리가 잘 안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마이크에 좀 멀리 떨어져서 한번 목소리를 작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에서 좀 멀리 떨어지면 목소리가 낫지 않을까요? 네, 진행해 볼게요. 근데 전 조운을 쓰지 않기 때문에 조운 말고 네, 관우 갑시다.
関雲長、義の刃もて 乱世を打 ち払わん。
조운은 앞으로 쓸 기회가 많아요. 그래서 조운 쓰지 말고 관우로 갈게요. 조운이 뭐 엄청 초수용 캐릭터도 아니고 약간 중급자? 네, 중급자용 캐릭터여가지고 좀 쓰기 어려운 점도 있어요. 물론 이 게임 하시는 분들은 보통 조운을 선택하실 테니까, 네, 조운도 쓸만하니까 무작정 선택하셔도 괜찮아요. 아, 제 친구들도 일단 조운이 관우 장비에 비해서 멋져서 그런지 다들 조운을 선택하더라고요. 네, 장비한테 말을 걸어보니까
兄じゃ。うん、だが。ああ。
네, 별말 없고요. 원소.
私、我々の目、その
네, 역시 코에이의 원소답게 명문에 죽고 명문에 사는 그런 인물로 등장을 합니다. 유섭이. 네, 아마 원술군 장수일 텐데 아마 화웅한테 죽었나요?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도운이.
私は丁寧な。劉玄。うん。
와, 네. 유비가 뭘 했다고 갑자기 명성을 듣고서 존경을 하고 있다는 식으로 말을 합니다. 물론 공손찬한테서 유비에 대해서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공손찬.
うん。
네, 너무 일반 무장처럼 생겼지만 군주예요.
お前た ちが劉備、我が弟。
네, 유비하고 조조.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에서 조건이 있는지 제가 확인을 안 해봤어요. 한번 조건을 봅시다. 네, 여기에서는 백성을 도우면 네, 장각이 호로관 전투에 참전을 한다고 하고 번성전에도 영향이 간다고 하네요. 하지만 호뢰관 전투는 딱히 뭐 없어요. 어, 그러면 뭐 그냥 마음껏 즐겨줍시다. 대신 서주 전투에서 네, 이게 좀 악명이 높아요. 조건 만족하기가 어렵다고. 그래서 서주 전투는 제가 정성 들여서 목소리로 조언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적벽 전투. 네, 이건 단순하고요. 성도 전투 조건도 단순하고 정군산도 단순. 네, 만족하기 쉬운 조건들밖에 없어요. 약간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서주 전투밖에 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플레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편하게 진행하면 되니까 마음껏 쓸어줄게요.
おお、はい。そして私は中山聖王に連なる。
네, 중산정왕의 먼 후손을 계속 팔면서
この漢室の危機に黙っ ておれませぬ。
자신의 명성을 올리고 있어요.
うん。な。ほう。並々ならぬ武勇を感じさ せる男。
아, 네, 역시 원본을 따라가지고 조조가 관우한테 흥미를 가집니다.
どうだ。お言葉だけ。うん。逆進董卓を打ち、漢室の意向 を取り戻す。
네, 바로 시작이 되고요. 호로관 전투가 맵이 좀 넓기 때문에
全軍、進め。
약간 영상 길이가 길어질 것 같습니다.
まずは汜水関を突破せねば。
네, 사수관을 돌파하라고 하니까 네, 서쪽에서 진군을 하라고 하네요.
我々 は西側から進軍するぞ。
세 갈래 길이 있는데 뭐 아무데나 가도 상관은 없지만 스토리 따라서 서쪽으로 갑시다. 아, 그리고 유비한테 감화된 장각이 본진의 방어를 막겠다고 하는데 원소하고 조조가 그걸 그냥 빤히 보고 수긍하는 그런 게 좀 이상하네요. 이각이, 네, 동탁군에는 이각이 선봉으로 나왔고, 네, 손견은 뭐 중앙에서 고립된 것 같은데 갑시다.
我々が一 番のだが年手 数軍を待つ。
네, 여기에서는 원술은 적들의 방해 때문에 손견한테 군량을 못 주는 그런 걸로 나오네요. 뭐 동사에서는 손견이 원술에 부하니까
まだか。
뭐 굳이 방해할 이유는 없는 것도 한몫합니다.
敵に押し負け るぞ。
아이고, 네, 고전.
孫権殿 の軍が苦戦 しておられる。
그리고 적장도 많아서 고전을 할만해요.
雲長、
양정이.
我らで援護に向かうぞ。
네, 나중에 화웅하고 여포가 등장을 할 때 스킬을 써야 되기 때문에 스킬은 아껴두고 평타로 잡아줍시다.
見事よ。無謀というのだ。
평건적의 난에서는 그 장각만 네, 플레이어블 무장이죠. 근데 동탁군은 뭐 동탁도 있고 여포도 있고 장도도 등장을 하죠. 소선도 나오고요. 특히 여포가 제일 관건이니까 최대한 무쌍을 모아둘게요. 네, 마일제하고 후성. 근데 마일제는 충신 아닌가요? 충신이 이렇게 칼을 빼들고 덤벼드는데 이렇게 한번 보내줍시다. 네, 후성하고 마일제 한 방에 끝이 났고요.
敵将討ち取ったり。お前たちの働きに助けられたな。
네, 일단 손견은 구출했어요.
礼を言うぞ。
하지만 원술이 그 적대 때문에
孫権殿の 軍持ち直す とか。
병참을 제대로 못하고 있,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병참선을 이어주러 갑시다.
我らはこのまま汜水関を落とすぞ。
근데 여기에 가면 서영이 원술을 공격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見事な戦ぶりだ。
서영하고 장패. 와, 장패가 이 시대에 벌써 있었어요?
なれ、天空の刃。
네, 한번 휘둘러 가지고 다 잡아주시고.
よし、領道が確保できたようだな。進め。
前線へと兵糧を送るのだ。
네, 할 거 다 했으니까 이제 돌아다니면서 적장이나 잡아볼게요. 고고와 아, 화웅이, 네, 화웅이 나왔습니다. 연이 따라서 제가 직접 나서서 한번 배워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화웅이 일반 장수보다 세기 때문에 클리어가 보통 나서는 게 좋아요.
よくやった。褒めて使わす。
네, 위쪽에 있는 적들은 뭐 알아서 아군이 격파하도록 해주고 저는 화웅을 잡으러 갑시다. 화웅은 저기 녹색 표시로 되어 있어요. 아, 네, 조운이 성원을 잡았고, 아이고, 화웅이. 공손찬도 후진을 잡았고, 네, 다 올라오고 있어요. 어, 네, 화웅 생각보다 약하네요. 네, 화웅을 해치웠고, 이제 여포가 등장할 때죠.
敵将華雄、関雲長が討ち取った。
네, 화웅을 격파하니까, 네, 관우로 할 때 등장하는 대사인 것 같습니다.
関雲長とい
화웅 하나 배웠다고 갑자기 조조가 또 호감도가 올라간 것 같네요. 네, 이쯤 되면 아, 더 들어가야 되는구나. 여포 만나려면. 여긴 사수관이어가지고 호로관이랑 약간 다른 지역이에요. 안으로 들어가니까 네, 병사들 뿐이고 그 안으로 들어가야겠네요.
董卓様のもとへは行かせんぞ。
아니, 병사들이 타락했는지 동탁한테 충성을 다하고 있어요.
これでも食らえ。
저렇게. 네, 배워줍시다.
このまま突っ切るのは厳しい。
네, 이거 궁병들의 화살 이벤트 때문에 강제적으로 이렇게 피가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敵の弓 隊を倒し、矢 の雨を止め ね
맞지도 않았는데 피가 이렇게 줄어들어가지고 반까지 깎이는 것 같고요.
霊族袁家の威光、今こそ天下に示す時。
동승. 아니, 이래봬도
我らもこの
한해 충신으로 포장이 되었던 동승이 정사에서는 뭐 동탁의 부하 출신이었으니까 이렇게 등장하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我が 自由で葬ってくれるわ。
네, 동승 죽였고요.
よくやってくれた、雲長。
네, 큰형님의 칭찬, 그리고 조성이. 근데 조성이를 상대하기 전에 여기 쪽으로 가셔가지고 말을 타고 점프. 그리고 여기 위속이 있죠. 위속까지 격파를 해주시고 가면 좋아요. 네, 위속 기습해가지고 처리를 했고, 그리고 조성이도 잡아야죠. 네, variable 공격을 써가지고 상성 알맞게 바꿔주시고. 어우, 키 차이가 엄청나네요, 조성이랑.
오, 갑자기 후방에서 왕방이가 기습을 가했고,
ここは私が 出るしかな さそう。
근데 원술이 알아서 뭐 나서주니까 저는 굳이 뒤쪽으로 갈 이유가 없습니다.
いざ 参るぞ。
근데 여기 안쪽으로 가면 갑자기 이벤트로 장로가 매복해가지고 등장을 하고요.
殿の命による。ここは通さぬ。
장로는 그 플레이어블 무장이기 때문에 만만히 봐서 안 됩니다.
いざお相手い たそう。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오죠? 암호까지 들고 왔는데 관우한테 한 방에 쓰러졌네요. 네, 생각보다 꽤 약했습니다.
五郎館は堅牢な関。力を 合わせねば破るのは難しい。
어, 네, 노포가 있는데 노포도 좀 주의해서 피해줄게요.
やっとお前たちはこ の館前の 敵を頼む。
네, 호뢰관 앞에 적을 맡으라고 하니까 여기로 갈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これ以上あんたらに進まれたら困るんでね。
아마 네, 존으로 플레이 하실 경우에는 저쪽으로 가가지고 노포를 부수는 것 같거든요.
こ こらでお引き取り願 おう。味方が投石攻撃を受 けています。
그러니까 관우나 장비로 하시는 분들은 유비 말대로 노포 쪽으로 가지 말고 그냥 전장으로 갑시다.
五郎館前へ進軍でき ません。
네, 원술이 왕방을 잡았고 동이, 네, 동탁의 동생이 여기까지 나왔어요.
さすが兄者だ。おお、お前の戦並大抵ではない な。
아, 네, 왕윤.
投石だ。まったくうっとうしいぜ。
아, 여기 문이 잠겨있어요?
兄者たち はうまく止められるかね。
아, 수위 있구나. 네, 수위를 잡았으니까 문 안 열리나요?
兄者とあの趙雲なる者なら心配あるまい。我ら万全の敵に専念しようぞ。
네, 왕윤 해치웠고, 네, 문 열렸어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시면 가후가 있는데 가후도 플레이어블 무장이죠?
天空の刃。
잘 잡아줍시다.
勝手な真似はさせん。
가후까지 쓰러뜨리니까 이제 고순이 등장을 하고요.
あ やつを狙え。刻打ち果たすのだ。
네, 여기가 호뢰관입니다.
よくやった。
아이, 그, 왜 거기에서 폭격을 받고 있어요, 계속.
この 働き覚えておく。
고순을 유인해 볼게요. 저쪽은 폭격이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장비를 그냥 희생양으로 두고, 어, 네, 고순 잡았어요.
敵将討ち取ったり。よし、投石機を 出してきたぞ。
네, 투석기 탈취했으니까 형님이 알아서 해주셔야죠. 또 헛소리를 하고 있네요. 아니, 유비가 전장으로 나가라 해가지고 나갔는데 갑자기 다시 돌아와서 투석기로 적의 투석기를 부수라고 하네요. 아니, 너무 비효율적이잖아요, 전선이. 앞으로 가봅시다. 이벤트 안 뜨나요? 아, 문이 닫혀서 이벤트가 안 뜨는구나. 그럼 이제 그냥 유비 쪽으로 갑시다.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뭐 스토리 진행하려면 어쩔 수 없겠죠?
아니, 그럼 투석기를 먼저 처리하고 전장으로 나가라고 하던가 왜 이러는 건가요? 아이고, 내 노포들. 아, 이유한테 고전을 하고 있어요.
ちょうどいい。我が知略。
네, 이유 정도야 빠르게 처리하고 갑시다. 네, 잡았고 문 열어주세요.
敵将討ち取ったりか。
네, 문이 열렸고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투석기가 있죠.
よくやってくれ た雲長。
이 투석기를 타고 갑시다. 이렇게 조준해가지고 파괴해 주시면 돼요. 네, 체력을 보니까 두 대 정도만 날리면 적의 투석기가 파괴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파괴했으니까 저쪽으로 가가지고 또 투석기 던져주시고, 네, 이제 다 파괴를 하니까 동탁이 굉장히 파괴쳤는데요. 어, 드디어 여포가 등장합니다. 여포는 이름값 그대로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네, 도중 저장을 하고 갈게요. 네, 여포가 엄청 강합니다. 호로관의 여포는 굉장히 강해가지고 고수분들도 약간 주의가 필요한 상태예요. 어우, 네. 장비하고 관우를 손쉽게 막아냈고, 아이고, 네. 유비를 발로 차기까지 합니다. 여포가 강하게 나온 걸까요? 아니면 주관장이 좀 약하게 나온 걸까요?
ご助勢いたす。
어, 네, 뒤늦게 조운이 합류해가지고 네, 멋진 척을 하고 있습니다.
ここで消えてはなりません。さよう。我らすべての力を合わせ、暴虐の輩を打ち砕かん。少しは楽し ませてみ よ。
근데 여기 싸움을 좋아하는 여포 입장에서는 네, 캐릭터성이 싸움꾼이죠. 싸움 좋아하는 여포 입장에서는 관장조가 덤벼드니까 좋아할 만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관우가 굉장히, 아이고, 여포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돼요. 스킬을 엄청 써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잘 보시면서 잡아주셔야 됩니다. 굳이 잡을 이유는 없지만 실력만 된다면 잡는 것도 괜찮죠. 어, 네. 이거 스킬을 쓰니까 이렇게 피해주시고. 와, 방패가 깎였는데요? 아군이 싸우는 게 더 효율적이긴 합니다.
この戦、大義は我ら。
아, 아군이 피를 열심히 깎아주셔야 돼요. 어이, 뭐야. 튕겼어요? 어, 네. 게임이 튕기는 경우는 처음 봤는데, 네, 이렇게 된 이상 다행히 제가 도중 저장을 해놨죠. 잠시 영상을 일시 정지하고 도중 저장한 부분부터 찾아뵙도록 할게요.
我らの目的は董卓の中圧 である。
아, 네. 음, 도중 저장한 부분부터 다시 돌아왔습니다.
不要な 戦いは避け、洛陽へ向かえ。
어이, 진삼국무쌍이 튕기는 건 처음 봤는데요. 삼국지 책략전이 튕기는 건 자주 있었는데 이런 경우는 삼백 시간 하면서 처음입니다.
この俺が ひねりつぶし戦の大局のため、今は引かせていただく。いずれまた心ゆくまで武を競おうぞ。この戦、大義は我らにある。共に堂々と奮戦し、功を競い合おう。
お主はこの戦の先に何を。もはや董卓を切ったところで世は収まるまい。
私が願うのは民の平穏です。そのためならば戦の道を持ち しません。
아, 네. 컴퓨터들 보정이 있는지 확실히 컴퓨터들이 데미지를 더 잘 넣는 것 같아요.
私は一切な兄弟に恵まれ我ら
네, 이러다 여포 죽겠는데요?
この志を遂げるため。
오, 네. 파우돈 덕분에 여포를 손쉽게 잡았습니다.
他者との絆を己が力と頼むか。
아, 의외로 네, 무쌍기도 사용하지 못하고 뻗었어요, 여포가.
だ が小物と は思えん。不思議な男よ。
네, 초보분들은 굳이 여포를 잡을 이유가 없습니다.
よくやった。
その働 き覚えておく。
무시하고 가셔도 스토리가 제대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상대가 힘든 분들은 굳이 잡지 마시고요. 저도 초보 일적에는 여포를 굳이 잡지 않고 우회해서 갔습니다. 만약 우회해서 가셨을 때는 저기 앞에 보이는 초선이 있죠. 초선을 굳이 잡지 마세요. 초선을 잡으면 그 여포가 분기하면서 덤벼들기 때문에 네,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네, 초선을 처리했고요. 네, 이미 여포가 죽었기 때문에 초선을 처리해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초선을 처리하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동탁을 잡아봅시다. 장제, 네, 장제가 있는데 여포하고 초선 장료도 잡았는데 장제 정도야 별 문제 없죠. 네, 원거리 공격 맞고 반피 깎였고요. 한 번 더 원거리 공격.
なんという武よ。敵将討ち取ったり。
네, 관우의 검기가 상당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네, 낙양문이 열렸고 역시 낙양을 불태우고 도망을 가네요.
クズ どもめ、貴様らには灰しか残してやらんわ。なんということ。
근데 여포하고 사마씨 일가도 다 미워를 하는 마당에 동탁은 이렇게 명백한 악역에서의 입지는 확고한 것 같습니다. 가충도 나쁜 짓만 골라 한 것 같은데 가충은 그냥 아예 사마소를 위해서 악역을 자처하는 그런 인물로 나오죠. 그거에 비하면 뭐 동탁은 정말로 악역이에요. 네, 곽사. 그리고 네, 이각은 선봉으로 나왔는데 곽사는 이렇게 동탁의 호위무사 역할을 하고 있네요. 뭐 곽사는 스킬이 없으니까 편하게 패줍시다. 네, 병사들한테 얻어맞으면 좀 아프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때려주시고. 네, 이제 동탁만이 남았는데 동탁을 처리하기 위해서 제가 무쌍기를 세 개나 남겨놨죠. 뭐 각성기도 있고요. 네, 바로 네, 허무하게 뻗었는데요. 무쌍기 하나 날렸는데 굉장히 허무하게 뻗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약간 승리를 했고요.
猛将たちの活躍で古道館 の戦いは連 合軍の勝利に終わった。
네, 명장들의 활약으로 호로관 전투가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여긴 무쌍 게임이다 보니까 무력만 있으면 거의 모든 상황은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董卓 は洛陽を捨て長 安へと逃げ延 びるが、そこで呂布に討たれる。
근데 지략은 필요 없고 무력만으로 거의 돌파가 가능했고, 아, 황제는 동탁 일당한테 끌려가가지고 천하가 혼미해졌다고 합니다.
一方で皇帝 は董卓の残党の手に落ち、天下は混迷を深めていった。この混迷の世、劉備は数年にわたって流浪 することに なる。
어, 갑자기 수년 동안 유랑을 하게 됐어요. 반동탁 이후.
その中で劉備は徐州を治める陶謙を助け曹操と交戦。徐州に入ると、劉備はその人望 から陶謙に徐州の地を託される。
어, 네, 도겸의 부탁으로 서주를 부탁받았고요.
その後、呂布に徐州を奪われるも、曹操と共闘し、これを討伐。再び徐州を得るも、今度は帝から曹操暗殺の密命がも たらされる。
어, 잠만요. 너무 많이 스킵된 거 아닌가요? 여포를 토벌했다는 설정으로 여포 죽인 것 같은데요. 바로.
しかしこれが曹操に露見。
여포를 처리했고 서주를 맞던 도중 갑자기 유비가 조조의 뒤통수를 치는 걸 조조가 이미 네, 알아냈습니다.
曹操は劉備を討 つべく軍を起こした。劉備と 曹操の運命は複 雑に絡み合い、劉備を表舞台へ駆り立てる。
그렇게 해서 그 조조가 서주에 있는 유비를 치러 왔고,
劉備、関羽、 張飛は曹操の猛攻から徐州 を守れるか。
아마 이 전투가 그 이 전투에서 조조한테 유비군이 패배를 하고 뿔뿔이 흩어지는 그 삼형제 이야기로 전개되는 것 같습니다. 뭐 약간 시점상은 네, 반동탁이 아까 백팔십구에서 백구십 년도 정도 되고요. 근데 여기 서주 전투는 여포를 이미 죽였다는 설정으로 가가지고 한 백구십구 년 정도 되려나요? 네, 순식간에 전투 두 번밖에 안 했는데 십오 년이 지나갔어요. 네, <laughs> 청나라 입장에서는 이게 더 좋긴 해요. 후반기에 네, 제갈량의 북벌도 나올 테니까 굳이 전반부에 시간을 끌지 않고 빠르게 후반부로 넘어가가지고 다른 장수들 좀 써보라고 하는 취지인 것 같습니다. 뭐 조조군은 초반부터 이전 악진도 있고 하후돈, 하후연, 네, 순욱은 네, 지금 시리즈에서는 없지만 네, 초반부에 장수들이 꽤 많죠. 하지만 주비는 뭐 장수들이 없으니까 이렇게 빨리 스킵하는 것 같아요. 네, 소주방어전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공략이 굉장히 까다로워가지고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